Good morning. 야, 아직까지도 네, 눈이 길은 다 녹았는데 위에는 아주 예쁘게 눈꽃이 피어 있습니다. 아주 춥진 않아요. 영하 1도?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다행히 눈이 계속 내리지 않아서 길은 미끄럽지 않습니다. 캐나다의 겨울이 이렇게 눈으로 뒤덮이기가 쉽지 않은데 주로 비가 많이 왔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예쁘니까 느낌이 또 새롭고 좋습니다. 네. 저는요 아직도 또 충분히 젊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렇게 옛날 생각을 해보면은 와, 내가 나이가 많이 들긴 들었나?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세상이 너무나 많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세상에 뭐 우리 누구나 다 이해하듯이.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분명히 유럽도 대단한 나라들 많았고, 그리고 저희 형 때, 저희 형이 1950년생이거든요. <laughs> 형이 고등학교 대학교 갈 때 그때만 내가 기억을 해보면은 의학은 뭐 독일로 전부 다 뭐 의대 공부하러 가고 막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그리고 일본도 뭐 상당했었죠. 제가 외대 나왔잖아요. 한국 외국어대학교를 나왔는데 그때만 해도 뭐 영어과 다음으로는 뭐 일본어과가 되게 커트라인이 높았죠. 그다음 뭐 불어과, 독일어과 뭐 이런 과들. 근데 요즘은요, 일본어가 많이 우리하고 가까이에 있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일본어 배우는 사람이 옛날보다는 숫자가 많이 떨어졌죠. 그러니까 사실 일본으로 우리가 굉장히 많이 그 여행도 가고 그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국력이 확실히 쇠퇴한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학교 1, 2학년 때만 해도 그때는 중공이라 그랬거든요. 중공, 중국 공산당. 수교도 되기 전이었으니까 그 당시에는. 그래서 이제 미래는 중국이 열린다 뭐 한참 그랬었는데, 그리고 아닌 게 아니라 중국이 대단히 한때 뭐 G2니 뭐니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또 중국이 또 시들시들해 가고 있잖아요. 미국 전성시대가 지금 되고 있죠.
세계 10대 기업 가운데 사우디의 석유 기업 아람코인가요? 그거 하나 제외하고는 나머지 9개 기업은 전부 다 미국 회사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이런 그 대단한 나라가 돼갖고 지금 종횡무진. 근데 역사는 몰라요, 그죠? 이렇게 지도를 쫙 펴놓고 세계 지도 펴놓고 눈 감고 아무데나 찍으면은 대부분의 나라들은 그래도 왕년에 한때 뭔가를 했던 나라들이라고요. 포르투갈, 스페인 이런 데도 한때는 뭐 제국을 얼마나 많이 거느렸습니까, 식민지를. 미국이 뜬 지도 뭐 사실 얼마 안 됐잖아요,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대단한 영국. 지금 영국 어디 갔어요 도대체. 그러니까 이게 돌고 도는데 지금은 확실히 미국의 시대가 맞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미국을 우리가 막 그죠? 저도 요즘 트럼프 대통령 하는 거 보면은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laughs> 그런데 미국 사람들의 입장에서는요, 아니 누가 미국 오라 그랬냐? 이거거든요. 정말 웃기는 게 그 미국이 이제 뭐 전 세계에서 학생들 이렇게 유학을 오잖아요. 한때는 중국에서 제일 많이 왔었죠, 유학을. 요즘은 이제 예전만큼은 아닙니다. 한국에서도 유학생 엄청 많이 갔죠. 근데 그 중국의 그 유학생들이 다 그 미국에서 공부 끝나고 나면은 그렇게 미국에 남기를 원해요. 미국에서 직장 갖고 미국에서 취업해서 미국 시민이 되기를 그렇게 바란다고요. 뭐 그렇게 해서 엔비디아의 회장도 결국 또 중국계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미국이란 나라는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나? 그냥 좌판만 깔아놨는데 이렇게, 예, 마당만 마련해 준 거죠. 그러면 세계 각국에서 다 돈 들고 공부하러 온다고 다 와가지고 그렇게 박사 공부까지 끝내고 나서 또 나 제발 나를 미국 사람으로 좀 만들어 달라고 사정을 하죠. 전 세계 사람들이 그래요. 그래서 그들이 또 이렇게 미국을 또 강한 나라로 또 만들어 가잖아요. 되게 웃기죠. 예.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개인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결국은 어떤 그 부강해지고 성공하고 이런 걸 종합적으로 보면 몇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몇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첫째는 자유예요, 자유. 그러니까 자율성. 뭐든지 스스로 하는 거죠. 통제받지 아니하고 자유롭게 뭐를 할 수 있는 거. 자유. 가장 세상살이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나라가 발전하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없다. 이 자율성.
우리나라, 중국, 일본 이 3개국하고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미국은 확실히 자유롭죠. 예, 학교 다니는 것을 싫어하는 아이들도 없고 뭐를 그렇게 방해하지 않습니다. 자유롭게 뭘 할 수 있게 하죠. 뭐 표현의 자유는 기본이고, 그 다음에 뭐 내하고 너하고 다르다고 해서 그걸 무시하지도 않고 개인의 자유도 많이 인정을 하고, 그리고 생각이 좀 달라도 넌 다른가 보구나 그것도 인정하고, 굉장히 뭔가 자유롭습니다. 반면에 동양권 사람들은 한국, 일본, 중국은 시키는 거를 주로 하잖아요. 예. 뭐 이거를 해라 저거 해라 시키는 거를 주로 하는 문화입니다. 우리 문화는. 그러니까 시키는 거를 하는 사람하고 뭔가를 자율적으로 하는 사람하고는 결과가 사실 하늘과 땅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뭔가를 자율적으로 하는 것만큼 사실 중요한 게 없는데, 뭐 국가가 부강해지고 이런 걸 떠나서 행복하게 사는데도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게 자유잖아요. 내 스스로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거 하고, 말하고 싶은 거 말하고, 행동하고 싶은 거 행동하고, 그래야 사실 가장 큰 행복도 거기에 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예전보단 우리가 많이 나아졌지만 여전히 지금도 우리는 시키는 거를 많이 하잖아요. 시키는 거를. 그게 이제 가장 시키는 거를 가장 잘하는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이죠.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다른 사람들하고 튀는 얘기하는 거 싫어하고 눈치 되게 많이 보죠. 주변 사람들하고. 그래서 어우러지는 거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일본 사람들의 행동 방식이 가장 자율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한국, 중국, 일본 이렇게 세 나라를 비교해 봤을 때 중국은요, 이게 사회주의 국가고 공산주의 국가이기는 하지만 경제, 그 정치 쪽으로는 그래도 이 경제 쪽으로 보면 굉장히 자율성이 보장된 나라거든요. 상당히. 예. 자본주의하고 크게 차이가 안 나죠. 경제 쪽으로는. 물론 완벽하진 않지만 당연히. 예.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대륙성 기질이 있어서인지는 몰라도 상당히 또 과감한 면도 있습니다. 예. 제가 두 번째 지적하고 싶은 거는 자율성 다음으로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도전 정신인 것 같거든요. 예. 도전 정신. 근데 미국 사람들 보면 굉장히 도전 정신이 강하죠. 예, 뭔가 실험성이 강합니다. 실수를 인정하고 뭔가를 도전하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이런 게 되게 강한데, 일본 사람들이 그 부분이 제일 약하죠. 도전하는 것보다는 있는 거에 충실하고 완벽하게 하려고 하고 그런 것이 일본. 그러니까 일본이 발전이 최근 들어서 발전이 그렇게 더딘 것이 아마 저런 그런 문화 성향, 국민성 이런 거하고도 연관이 좀 있다고 봅니다. 그 중국 사람들은요, 대륙 기질이 있어서 그런지 상당히 도전적입니다. 중국 사람들 보세요. 요즘 그 AI 기업 딥시크, 예. 미국의 챗GPT가 있다 그러면 중국의 지금 딥시크가 굉장히 선풍을 일으키고 있잖아요. 그리고 뭐 중국의 전기 자동차, 그 다음에 인공지능, 로봇, 드론 이런 것들이 중국이 지금 세계적으로 앞서가고 있잖아요. 중국 사람들이 상당히 진취적이고 도전적인 면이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이 부분에서 한국 사람들은요, 일본하고 중국하고 중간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한국 사람도 굉장히 진취적입니다. 한국 사람 말 잘 안 듣잖아요. 근데 그게 좋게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자기 주장이 강하고 도전적이고 진취적이라는 말하고도 일맥상통하는 점이 있거든요. 반도국가에서 그런가? 약간 반도국가 기질이 있죠. 예. 근데 일본은 이제 섬나라 국가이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은 도망갈 데가 없잖아요. 거기서 도망가면은 바닷속으로 풍 빠지니까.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우러져서 사는 거죠. 남들한테 이렇게 튀지 않는 삶을 사는 거, 어우러져서 사는 거. 그래갖고 절대 권력자에게는 철저하게 복종하고, 예, 그런 게 일본 사람들에게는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본이 거기서 이제 발전을 조금 많이 못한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사람들은 우리나라 일반적으로 보면 이런 것도 또 있더라고요. 그 일본 사람들이 양면성이 있는데 굉장히 정직한 반면에 또 제도적으로 정직하지 못한 면도 있죠. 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본 사람들은 정직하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게 들통이 나면 그 자결하고 막 그런 거 하잖아요, 일본 사람들. 예. 사무라이의 꼼짝도 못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권력자에게는 주장도 못하고, 그러니까 매뉴얼대로 그냥 꼬막 그냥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충실하게 자기 거 말 듣는 대로 잘하다가 뭔가 거짓말하는 게 들통나면 그냥 자결해버리고 그런 게 있습니다. 예. 근데 이런 그 정직성이 있는 반면에 일본은 지금도 일본은 그 금융실명제가 아닌 거 아시죠? 일본은 우리나라처럼 주민등록번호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원패스인가? 뭐 그런 게 있죠. 일본도 그 자발적으로 자기의 그 주민등록번호처럼 등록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자발적인 거기 때문에 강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 쉽게 얘기해서 일본은 참 그 세금을 매기기 위한 개인 번호가 없습니다. 뭐 미국이나 캐나다는 다 그런 게 있죠. 예, Social Security Number라든가 미국 같은 경우, 예, 개인 그 사회보장제도 번호, 미국이 캐나다도 그렇고 다 그 개인의 세금을 통제하는 그런 번호가 있거든요. 그게 일종의 주민등록번호인데 일본은 그게 없습니다. 있는 사람은 자율적으로 자기가 부여를 받으면 있고 그렇지 않으면 없고, 그러니까 금융실명제가 안 되니까 세금이 투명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지금도 일본은 현금 거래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런 면 때문에 일본이 또 발전하지 못하는, 그래서 디지털 문화가 속도가 되게 늦잖아요. 이런 면에서는 또 중국이 제일 앞서가 있죠. 중국은 뭐 거의 그 사람들은 현금 안 쓴다 그러잖아요. 아마 세계 최고 수준 아닌가요, 중국이? 예, 뭐 알리페이라든가 이런 그 디지털 화폐죠, 일종의. 우리도 뭐 카드라든가 이런 거 많이 쓰죠. 삼성페이 뭐 이런 거 많이 쓰는데 우리나라도 훨씬 더 중국이 그런 걸 많이 쓰고는 있죠. 근데 중국은 이게 그 여러분 아시는 대로 절대 권력자가 통제를 하는 사회잖아요. 그러니까 자율성이라는 면에서는 현저하게 떨어지죠. 현저하게 떨어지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중국이 크게 발전하기는 저는 힘들다고 봐요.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 뭐 학자라든가 이런 사람들도 해외에 나가서 세미나 발표하고 그러면은 뭐 옛날에 우리 유신 시절에 그랬거든요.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외국 사람이 한국의 민주주의 어떤 뭐 한국식 민주주의, 우리는 한국이기 때문에 우리에 잘 맞는 뭐 그런 민주주의가 유신 체제다. 뻥이지. 그게 무슨 말이야, 막걸리야 그게. 예. 약간 중국이 그런 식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자율성이 없고 통제된 사회에서 큰 발전을 기대하기는 힘들고, 또 일본은 정직한 면도 있지만 또 반면에 그런 제도적으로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예. 또 인구도 또 일본은 지금 최고령 사회잖아요. 우리보다 더 그런 면도 있고 그래서 또 발전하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그렇게 제 얘기인 겁니다. 새로운 시대의 변화에, 시대가 이렇게 변하면 그거에 맞게끔 따라가 줘야 되는데 그거를 못 따라가다 보니까 결국은 나라가 도태된다. 이런 얘기를 제가 오늘 지금 하고 싶은 겁니다. 네. 일본은 지금도 영어 교육이요, 중학교에 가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초등학교에 영어 교육이 지금 실시된 지 벌써 20년 이상 됐나요? 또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초등학교 3학년서부터. 근데 실제로 그거는 공교육에서 그렇게 하는 거지만 사교육에서는 뭐 태어나면서부터도 영어 가르치고 그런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요즘 캐나다에도 영어 때문에 초등학교 아이들이 유학 오는 나라는 전 세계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중국도 한때는 뭐 한두 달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중국과 미국과 갈등 때문에 미국, 캐나다의 초등학교 아이들이 유학 오고 그런 거 없습니다, 요즘은. 그러니까 한국이 상당히 그래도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왜냐하면 그 한국의 문화를 정치, 경제, 문화 이런 걸 이끌어가는 집단이 대부분 미국 학교 출신들, 미국 대학 출신들이 우리나라를 많이 이끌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은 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그래서 뭐 저부터도 영어를 하고 또 미국에서 공부를 하고 그러니까 그런 그 미국 시스템이라든가 사고방식이라든가 이런 거 분명 영향을 받고 있죠. 예, 그러니까 내 자식도 미국에서 교육을 시키고 뭐 부인할 수는 없죠. 예. 그래서 그 한국은 그래도 그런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여기까지 이만큼 온 것 같다. 근데 미국이 앞으로도 이 패권을 유지하고 그리고 이렇게 세계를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저력은 미국이 갖고 있는 그런 그 자율성, 미국 사람들의 어떤 자유, 미국을 상징하는 가장 큰 그 단어가 자유잖아요. 자유. 자유, 자율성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도전 정신, 개척 정신으로 이해되는 미국의 도전 정신. 굉장히 미국 사람들에게는 창업하고 뭔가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 뭐든지 시도해보는 거를 미국은 장려하고 격려하고 그런 문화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지적하고 싶은 거는 정직성인데요. 정직성이 물론 개개인별로 따지면은요, 그거는 굉장히 개별적인 거기 때문에 뭐 어느 나라 사람이 뭐하다 그렇게 얘기하긴 뭐하고요. 예. 근데 미국이나 캐나다 이 서쪽 사회의 이쪽 그 백인 중심으로의 그 문화가 이끌어가고 있는 이쪽 사회는 보면은요, 시스템 자체가 정직하지 않으면은 이 사회 존재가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예, 상당히 그렇게 되어 있어요, 제도 자체가. 그러니까 동양 사회에 비해서는 이 사람들이 훨씬 정직하죠. 예, 근데 한국이 도전 정신도 있고 그리고 예전보다는 훨씬 자율적이고, 그러나 미국만큼은 안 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또 부족한 게 뭐냐면 정직성에서 너무나 저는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한국이. 물론 중국이나 인도 이런 데보다는 그래도 낫지만 아직도 많이 떨어집니다, 정직성이. 예. 뭐 정치인들의 정직성은 뭐 두말하면 뭐예요. 예, 뿐만 아니라 또 어느 정도 거짓말을 해도 다 또 이해를 해주는 문화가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이런 식으로. 근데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요, 그럴 수도 있지가 안 통하는 사회입니다, 이 사회는.
거짓말은 거짓말이지 무슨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짓말, 그거 아닙니다. 그런 거. 우리는 아이들에게 선의의 거짓말 많이 하죠. 엄마 잠깐 마트에 갔다 올게. 딴 데 가면서도 그런 얘기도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그냥 받아들이잖아요. 나쁜 거라고 생각하지 않죠. 예. 그게 정의라고 생각하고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죠. 근데 이 나라에서는, 서양 사회에서는 그런 게 잘 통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직성에서 한국이 많이 부족하다. 사회 전체가 정직성이 떨어지면 통계도 믿을 수가 없고요. 예. 이게 신뢰가 없는 사회잖아요. 그 신뢰성에 있어서는 정말 한국이 치명적이다. 물론 <laughs> 중국이 그 패권 국가가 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가 저는 그런 거라고 봐요. 정직하지 않잖아요. 통제 사회니까. 예. 뭐 어떤 통계 같은 것도 믿을 수 없잖아요. 그죠? 예, 그런 면에서는 아무리 진취적이고 뭐 그래도 저는 정직하지 않는 사회가 장래성이 있기는 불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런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보면 이게 개인도 마찬가지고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 자녀를 이렇게 키울 때도 첫째, 자율적인 아이로 키우자. 통제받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아이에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래서 꼭 똑같이로 만들지 말고 아이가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결정하고, 예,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이 자율이 개인적으로도 성공하기 위한 제일 중요한 조건이고, 이런 자율성이 있어야 사실 뭐를 해도 행복하거든요. 그죠? 하고 싶은 거를 해야 성공도 하고 하고 싶은 거를 해야 사는 즐거움이 있죠. 남이 시키는 거 해가지고 뭐 그렇게 즐겁겠어요. 그죠? 개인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도전하게끔 하자. 너무 안전만을 강요해서 아이를 가두어서 키우지 말고 좀 도전하게 만들자. 예. 저는 미국 사람들의 그런 정신은 참 높이 평가하고 싶습니다. 예. 눈치 보지 말고 한번 과감하게 해봐. 예. 뭐든지 과감하게 하고 실수하는 것을 용납하는 사회. 그러니까 미국이 저렇게 클 수 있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정직한 아이로 키우자. 예. 자꾸 이렇게 거짓말하게 만들고, 우리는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정직하면 손해본다라는 어떤 그런 사고방식들이 은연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그 개인도요, 시간 약속 안 지키는 것도 그것도 정직하지 않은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돈 뭐 약속 안 지키고 이런 거 아주 간단한 거지만 이런 정확성이 떨어지고 정직하지 아니하고 뭔가 이런 것들이 습관이 안 되면은, 약속을 정확하게 지키는 것이 습관이 안 되면은 그 사람은 크게 되기는 힘들다. 신뢰하지 않는데 어떻게 그 사람이 크게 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개인이나 국가나 다 마찬가지다. 예. 그리고 우리는 너무 남 얘기만 하지 말고요. 우리는 뭐 높은 사람이 어떻고 누가 어떻고 그 정치인이 어떻고 그런 얘기 하지 말고 나부터. 결국 개개인이 모이면은 그런 것들이 모여서 국가가 되는 거고, 개개인이 다 그런 성향을 갖게 되면 그게 문화라고 이제 큰 범주에서는 그 한국 사람들의 문화 뭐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넓게 이렇게 보면은요, 도전하고 그리고 정직하고 그리고 자유롭고 자율성 있는 그런 사람들이 결국은 성공도 하고 그런 사람들이 또 행복하게 살고 결국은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남 탓하지 말고 우선 나부터 한번 그렇게 하자. 그래서 우리나라는요, 그래도 저는 미래가 있다고 봅니다. 미래가 있다고 봅니다. 어느 나라보다도 부족함이 있지만 그래도 워낙 기가 세고 한국 사람들이 욕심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도 저는 충분히 극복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혹시 부족한 점이 있다 그러면은 너무 그거 탓하지 말고 자부심을 갖고 그렇게 살아도 나는 될 만하다. 예. 우리가 너무 그냥 우리 그 스스로를 막 비난하고 그건 너무 슬픈 거잖아요. 그건 너무 슬픈 겁니다. 그래야 될 이유가 없다. 이만큼 그 지난 한 3, 40년 6.25 이후에 이만큼 성장한 나라가 지구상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우리 개개인이 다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갖고 여기까지 온 건데 앞으로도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각자가 자기가 맡은 분야에서 이렇게 그 옳은 생각을 갖고 올바르게 키워나간다 그러면 얼마든지. 그리고 이제 끝으로 한마디 하자면 난 미국이라는 나라가 참 부러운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미국은요, 국민 전체의 평균치로 보면은 한국 사람들보다 학력 수준도 낮고 사람들도 그렇게 막 똑똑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평균치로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미국은 상위 1, 2%, 뭐 맥시멈 상위 5%의 그 사람들이요, 정말 똑똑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예, 또 그런 교육과 그런 그 정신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 가운데 상위 5%의 사람들은 정말 똑똑한 사람들이 많고, 그런 리더 그룹들이 미국의 나머지 95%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오늘의 미국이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평균적으로는 세계 수준 훨씬 위인데 상위 최상위에 있는 그룹들이 그 수준이 안 됩니다. 그게 이제 굉장히 안타까운 거죠. 그죠? 그게 굉장히 안타까운 거죠. 사실 뭐 정치, 경제, 문화, 뭐 예술 이런 거 다 따졌을 때 제일 꼭지점에 있는 게 사실 정치잖아요. 정치의 방향이 이렇게 잘 이렇게 끌고 가야 나머지 분야도 다 이렇게 끌고 가는데 우리나라 정치 수준이 사실은 다른 일반 수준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거하고 어떻게 보면 맥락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최상위권 그룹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는 좀 많이 부족하다. 미국은 그들이 나머지 사람들을 잘, 국민들을 잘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최강국이 된 것이지, 미국 사람이 뭐 모두 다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뭐 미국 사람보다 훨씬 일도 많이 하고 더 열심히 살고 더 똑똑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지막 최고위에 있는 그 사람들의 역할이 그 수준을 못 따라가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방송 함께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은 거의 이 사회 리더 계층이라고 저는 믿고 싶거든요. 그리고 내 스스로가 리더라고 생각하면 그러면 우리가 리더입니다. 예. 나부터, 내 가정서부터, 예, 그런 분위기로 그 가정의 분위기가 이끌어가고 화목하고 열심히 살고 자율적이고 이 가정서부터 그렇게 이끌어가면 그게 제일 중요한 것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만들어 보세요.